안녕하세요. 꽃사랑입니다. 아주 초보자도 키울 수 있는 어, 식물 근대입니다. 똥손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한 번만 있으면 씨가 떨어져서 겨울에 노지 월동도 돼서 해마다 넘치도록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. 초보자는 어, 완전 똥손 초보자일 어, 텃밭을 하시는 분한테 추천하고 싶은 근대 아주 잘 자랍니다. 예쁘죠? 그 속에 참취도 함께 들어있네요. 참취. 옆에 있는 애는 사랑초. 얘도 월동도 잘하고 꽃도 이쁘고 어, 꽃밥으로 비빔밥에 넣어서 예쁘게 데코도 할 수 있고 눈으로도, 눈으로 먹고 맛으로 먹고. 근데 초보자 텃밭 시작하시는 분에게 아주 쉬운, 어, 기르기 쉬운 근대를 소개합니다. 꽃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